자, 우리 십 분 간격으로 지금 입질을 받은 것 같습니다. 아까 오늘 첫째 두 번째 부시리를 올렸는데 지금 예, 세 번째 부시리가 나오고 바로 연달아 네 번째가 올라오고 있네요. 자, 어, 씨알이 아까보다는 좀 큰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지금 어, 릴 찌낚시 예, 채비 장비 중에서도 지금 제일 강하게 쓰고 있는데도 지금 예, 아주 먼 거리에서 입질을 받았기 때문에 걸어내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이건 뭐라 표현을 하겠습니까? 지금 때가 붙었죠. 때가 붙어가지고 지금 예, 우리 낚시인들한테 지금 소나기 입질을 퍼붓고 있습니다. 오, 예, 지금 씨알이 완전 작지는 않습니다. 오, 지금 자, 힘세 좋습니다. 오, 자, 우리 예, 옆에서 낚시하던 우리 오성록 총무님께서 지금 떨채질 지원에 나섰습니다. 자, 자, 결국은 우리 선장님께서 갈무리를 해주시네요. 자, 자, 이번에는 조금 씨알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힘겨루기 시간이 벌써 뭐 한 삼십 초 이상 지났고요. 지금, 예, 어, 앞서 낚인,
아니, 십 번 줄이라 좀 살살하고 있어.
아, <laughs> 앞서 낚인 알부시리들보다는 씨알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손맛 오늘 제대로 보네요. 어, 낚싯대 휨새 한번 보십시오. 예, 배 밑으로 파고듭니다.
자, 우리 또 미조호 선장님께서 지금 예, 뜰채를 집어들었습니다. 어, 수면의 모습을 드러내네요. 자, 뜰채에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들어갔습니다. 예, 무사히 또 한 마리를 채웁니다. 자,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자, 예, 더블 히트입니다. 지금 예, 우리 광양낚시갤러리 오성록 총무가 지금 부시리를 걸어서 손맛을 보는 사이에 뒤쪽에 있던 우리 회원분도 지금 예, 맛을, 아, 부시리를 걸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예, 뒤쪽에서는 지금 모습을 드러내는데, 자, 우리 오성록 총무가 걸은 부시리는 앞서보다는 좀 큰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좀 큽니다.
예, 자, 오늘 우리 오성록 총무 지금 열심히 지금 손맛을 보고 있습니다. 자, 볼까요? 오, 뭐, 준수합니다. 근데 지금 이 시기에 백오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초거물이 나오는 때라 가지고 요 정도 씨알 만족할지는 모르겠네요. 자, 자, 두 자릿수 올라갑니다. 예, 두 자릿수 올라갑니다. 두 자릿수 조과, 예, 늘 채우는, 예. 와, 자, 손맛 제대로 보고 계십니다. 자, 지금, 예. 자, 올라옵니다. 자, 뒤쪽에 또 입질 받았네요, 지금요. 자, 뒤쪽으로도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저, 오늘 뭐, 취재하기 바쁘네요, 제가. 자, <laughs> 우와, 점프를 하네요, 점프를. 아, 왜 자꾸 나한테 와? <laughs> 예, 오늘 나온 부시리 중에 제일 큰 부시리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지금 목줄 몇 호 쓰고 계십니까? 십팔 호요? 이야, 카본 십팔 호 목줄로 지금 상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예, 여서도 서쪽 딴여 해상입니다. 진이 지금 한 이십오에서 삼십 미터 정도 되는 곳인데, 예, 지금 대부시리로 예상되는 대물을 걸어서 지금 힘겨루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저 너무, 콩 너무 많이 잡는 거 아니야?
자, 지금 힘겨루기 시간도 꽤 지금 지났습니다. 힘겨루기 시작한 지 지금 예, 거의 지금 사 분 가까이 돼가네요. 자, 서두르지 않고 침착하게 예, 낚싯대 탄력과 릴의 무력을 대비해서 지금 부시리를 제압하고 있습니다. 에? 네. 자, 이제 예, 어신, 예, 어신찌가 올라왔고요. 예, 이제 보입니다. 예, 예상대로 아이고 씨알이 상당합니다. 오, 좋습니다. 예, 일 미터는 넘을 것 같네요. 예. 자, 우리 미조호 소장님께서 지금 우와, 끝까지 저항을 합니다. 자, 쏙 들어갑니다. 와, 때깔 좋은 대부시리가 올라왔습니다. 우와, 우와.